야, 너 그렇게 해서 밥이나 먹고 살겠냐? 야, 너 커서 뭐가 되려 그러냐? 야, 너 지금 예배 드릴 때야? 너 임마 돈 없으면 네 인생 망하는 거야 임마.
성공해야 돼. 집이 있어야 돼. 차가 있어야 돼. 애인도 있어야 돼. 이거 가져야지. 이것도 필요하지. 이 시즌엔 이게 필요한 거야. 야, 너 공부 열심히 해야 성공한다. 에이, 못생겼어.
한 주간 여러분 어떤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의 자존감을 여전히 만들어가고 있었나요? 수많은 세상의 소리들이 그것을 들으면서 사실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만들어져 왔어요. 오늘 지혜자는 그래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소리를 들어라. 너, 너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야. 너를 정말 정말 내가 너무너무 기뻐해. 너의 지금 어떠함과 관계없이 너는 정말 내가 너무너무너무 너무 사랑하는 나의 딸이야. 딸아, 너의 존재만으로 내가 너무너무 기뻐. 세상이 말하는 돈, 세상이 말하는 행복, 그 기준에 여러분들 초라해져 있다면 오늘 하늘로부터 여러분들에게 들려오는 참소리, 나의 사랑하는 자고 너 내가 너무너무 기뻐하는 나의 아들, 나의 딸이다라고 하는 이 소리를 들음으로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그 믿음이 여러분들의 자존감이 되어 여러분 세상을 정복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라고 하는 존재의 가치를 알게 되는 게 언제일까요? 아무리 돈을 가져도, 아무리 세상의 것은 다 가져도, 모든 것을 다 얻어도 결국 죽음에서 나의 생명을 구원할 수 없지만, 나를 살리기 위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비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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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값어치의 값을 지불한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치의 의미는 무엇인 줄 아세요? 구원이라고 하는 가치가 뭔 줄 아세요? 예수님의 피값의 가치를 발견한 자들입니다. 이것이 너를 위한 값어치야. 내가 너를 위한 금액으로 나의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을 피값을 지불해서 너를 내가 샀다. 이 십자가의 구속, 예수님의 이 생명의 가치 안에서 자기가 얼마짜리인지 아는 자들은 세상 물질, 세상 말에 넘어갈 수 없습니다. 세상이 자랑하는 명품백은 없지만, 세상이 자랑하는 그 멋진 것들은 여러분 없지만, 여러분들의 마음과 자존감은 지금 어떠냐는 거예요. 지금 여전히 아직 취업이 안 돼 힘들지만 여러분들의 자존감이 왜 무너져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과 환경이 깨어지지만 왜 여러분들의 마음까지, 자존감까지 무너질 필요가 있냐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하늘의 참소리로 일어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